천이백 미터 이 세 루키 투 경주 서울의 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칠 번 스톰 매직의 출발이 좋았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 번 드림스카이, 안쪽에서는 이 번 하이그랜드가 빠릅니다. 안쪽 이 번 하이그랜드가 안쪽에서 서서히 반마신차 앞서 나오면서 선행을 노립니다. 사 번 금빛마가 바깥쪽 이 위권 따라붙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 드림스카이와 칠 번 스톰 매직 네 마리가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. 삼 번 드래곤스타와 팔 번 라온 아메리칸이 그 뒤를 바짝 달리는 가운데 십 번 드림스카이는 바깥쪽으로 외곽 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번 하이그랜드 이동하 기수와 함께 선행 나서 있습니다. 사 번 금빛마 문세영 기수 반마신차 좁혀 나오고 바깥쪽 팔 번 라온 아메리칸과 최범현 기수가 삼 위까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는 세 마리의 말들입니다. 삼 번 드래곤스타와 문성혁 기수가 단독 사 위로, 일 번 원더풀 티지가 오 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이 번 하이그랜드를 위협하는 사 번 금빛마입니다. 이 번 사 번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사 번 금빛마와 이 번 하이그랜드 두 마리의 선두 다툼, 바깥쪽에는 삼 번 드래곤스타가 삼 위권까지 도약합니다. 이 번 하이그랜드가 아직까지 선두 지킵니다만 바깥쪽 삼 번 드래곤스타의 걸음이 매섭습니다. 이 번 하이그랜드를 위협하는 삼 번 드래곤스타 문성혁 기수입니다. 이 번 삼 번 두 마리 간격이 좁혀집니다. 삼 번 드래곤스타의 역전입니다. 삼 번 드래곤스타와 이 번 하이그랜드, 사 번 금빛마까지 삼 번, 이 번, 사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